서윤입니다. 오늘 요 슬라임을 만들었는데 이거 산 거 아니고 저 친구랑 만든 거예요. 한번 만져볼게요. Let's get it! 한번 뚜껑 열고, 얘 특징이 뭔가 손에 살짝 달라붙는 건 있고, 그 다음에 엄청 쫀득쫀득해요. 그 다음에 늘어나는데 잘 늘어났고, 그 <laughs> 무슨 말이야. 잘 늘어나는데 살짝 찍힘 있고, 그 다음에 얘 냄새가 비누향이 나고, 그 다음에 민트색 특징이 민트색. 그런데 얘가 비누향이 너무 강하게 나서 저의 방이 뭔가 비누향으로 가득 찼어요. 어, 느낌 좋아. 그런데 이게 꽤 크거든요. 저 손바닥보다 커요. 그래서 작은 슬라임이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작은 슬라임 뿅! 아! 오! 작은 슬라임 열어볼게요. 얘도 기포가 살짝. 어, 어 이거 진짜, 아, 이거 진짜 비가 많이 난다. 얘는 살짝 탱탱하고, 얘는 그래도 쭉쭉 잘 늘어나고, 얘는 오늘 마트에서 산 건데, 오, 그냥 제목? 땡땡땡땡땡땡땡땡. 이게, 이게 뭔가 얼음을, 아, 탱탱볼을 쪼개는 느낌이 나요. 지지지지지지. 그러면 작은 슬라임 넣고 안녕! 오, 마지막 이 슬라임을 다시 만져볼게요. 아니, 바풍, 이거, 이 정도면 바풍 인증 아니야. 자, 뿡! 응? <laughs> 점점 부풀어 올란다. 짝! 오, 뭔가 저는 이 소리가 좋아요. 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 소리, <laughs> 이 소리가 조금 좋아요. 마시멜로를 푸동푸동하게 만지고 있는 소리. 이 소리가 그 다음에 좋았고, 그 다음에 이거. 어, 뭔가 좋아. 바풍. 뒤집기 해야지. 찍기. 아, 뒤집기 완전 못하는 똥손. <laughs> 뒤집기, 찍기. 왜 안 돌아가지? 찍기, 찍기, 찍기. 그 다음에 곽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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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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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풍! 그런데 얘가 콱하기가 제일 느낌이 좋아. 콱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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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콱하기. 어디로도 굴러가는 거야. 콱하기, 콱하기. <laughs> 소리 들어봐요.
이런 소리가 나는데 너무 시- 신기해 소리가. 오, 느낌 너무 좋아요. 오늘의 영상, 으, 오늘의 영상 끝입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!